바쁜 사람일수록 여유를 부리는 것에 인색하다. 마치 여유라는 것이 어느 정도 삶의 수준에 올라야만 누릴 수 있는 것으로 생각하는 이도 적지 않다. 일을 끝내고 잠깐 휴식을 취하는 정도를 여유라 생각하는 이도 있고 자본이나 소유의 기준으로 여유가 있는 사람인가를 판단하기도 한다. 하지만 여유라는 것은 항상 내 숨결과 함께 머무는 것이기 때문에 그저 매 순간 누가 잘 부리며 사느냐에 따라 인생에 크고 작은 변화가 생긴다. 그간 일 때문에 주변 사람들을 챙기지 못해 아쉽고 몸이 주는 신호를 무시한 채 병을 키워온 미련함이 후회로 남는다. 바쁘다는 핑계로 하고 싶은 것을 하지 못하고 살아온 인생에 허망함이 더해지기도 한다. 하지만 이런 아쉬움도 잠시, 힘든 일을 버티며 살아가는 게 당연한 삶이라며 눈앞에 펼쳐진 크고 작은 문제들을 대수롭지 않게 넘긴다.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참고 감내해야 하는 부분이 있다. 하지만 버티는 삶을 당연히 여겨서는 안 된다. 당연하다고 여기는 순간 지금까지 살아온 시간보다 몇 배는 더 버티며 살아갈 힘이 생긴다. 물론 이 원동력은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도 한다. 원하는 목표를 위해 끝까지 버티며 나아가게 하니 말이다. 하지만 매 순간 버티는 삶에 익숙해지다 보면 굳이 버티며 애쓰지 않고도 지금 당장 여유롭게 살 방법이 무한하다는 것을 평생 모르고 살게 된다. 일과 일상의 균형을 적절히 맞추며 여유롭게 사는 법이라던가 일을 최소화하면서도 풍요로운 일상을 누리는 라이프 스타일은 그저 자신과 동떨어진 사람들의 이야기가 된다는 것이다. 박하루 저 하루만 일하며 삽니다. 중.